오늘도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함께하신 은혜 때문에 이 시간도 예배 자리에서 주 앞에 온전히 제물로 드려지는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힘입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세상 가운데 내 뜻과 내 기준대로 또 내 욕심과 내 욕망을 이루어내는 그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동하심과 인도하심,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이 시간에도 여러 예배의 처소에서 주 앞에 온전히 제물로 드려집니다. 하나님, 거룩한 제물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위에 기름 부어 주셔서 듣는 모든 귀가 복되게 하시고 주의 뜻을 분명히 깨닫는 하늘의 지혜가 있게 하시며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주의 뜻을 향할 수 있도록 교정되게 하시고 힘얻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가 공급되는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미국의 한 도시에 작은 건설업체를 운영하는 한 CEO가 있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공사건이 있어서 그 지역의 관청에 가서 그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자, 접수를 받는 이 관청의 공무원이 좀 무례하고 불친절했지만 그래도 이 사람은 이제 서류를 접수해야 하고 서류가 잘 처리돼야 하니 공손하게 준비된 서류를 잘 처리해 주세요. 아주 급한 서류입니다. 그러니 잘 부탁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 얘기를 하며 그 서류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공무원은 벌컥 화를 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자기가 접수받아서 처리하고 있는 서류들이 산더미같이 많은데 그 서류들을 다 제쳐두고 당신 것 먼저 해달라는 말입니까? 지금 내 앞에 당신이 접수하기 전에 지금 내게 쌓여있는 서류들을 감안을 해보면 당신 서류는 2년이나 돼야 처리가 될 겁니다. 자, 이런 대답을 이제 그가 듣게 되었습니다. 너무 놀랍고 너무 당황스러웠죠. 왜냐하면 시급한 서류였고 또 이것이 당장 처리되지 않게 되면 사업에 큰 차질이 있을 것이었기에 이 CEO는 다시 한번 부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게는 정말 중요한 사업이기 때문에 이 서류가 좀 빨리 좀 처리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안 될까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간청을 했습니다. 이 간청을 받은 이 공무원은 더 화를 내면서, 아니 그러면 내가 그런 불법을 저지르란 말입니까? 하늘이 두 쪽 나도 나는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딱 잘라서 거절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크리스찬 CEO는 그 마음을 진정시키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할 수 없군요. 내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이 서류, 그렇지만 이 서류가 꼭 빨리 처리되기를 나는 지금부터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거든요. 지금부터 가서 이 서류가 빨리 처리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런 말을 하고 서류를 접수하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자 그 공무원은 더 냉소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건 당신 사정이고요. 당신 기도한다고 했으니까 어디 한번 실컷 기도해 보세요. 서류가 2년 안에 처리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이곳의 책임자로 있는 한 아마 이 서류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CEO는 눈앞이 캄캄했지만 그러나 그 공무원의 이야기에 그도 어쩔 수가 없었죠. 그리고 서류를 제출을 하고 그가 이야기한 대로 다시 돌아와서 그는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약 한 달쯤 지났는데 그 관청에서 들어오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보았더니 그 공무원이 이전에 서류를 접수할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굉장히 피곤해하면서 당신 서류 다 처리됐으니까 빨리 서류 가져가서 사업 진행하세요. 이렇게 퉁명스럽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크리스찬 CEO는 놀랬죠. 아니, 2년 걸린다는 것이 한 달 만에 처리가 됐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이 공무원에게 물었더니 이 공무원 얘기가 당신이 그 서류를 접수하고 난 이후에 나는 아무 부담 없이 2년쯤 후에 처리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당신이 떠나가고 난 이후에 아침에 일어나도 그 서류 생각, 낮에 커피를 마실 때도 그 서류 생각, 밤에 자려고 누워도 당신 생각, 도대체가 당신 서류 생각이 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서 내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2년이 걸려야 되는 이 서류지만 빨리 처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빨리 이 서류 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세요. 자, 이렇게 그가 그간의 상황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 서류가 다 된 것을 이렇게 돌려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성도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세상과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의 법과 문화와 세상에서 지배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의 믿음마저도 잠식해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있고 우리 안에 말씀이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도 우리는 세상의 벽을 뛰어넘는다는 것이 너무나 벅차게 느껴지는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 가운데도 그 세상의 벅찬 장애물 때문에 지금도 기도하면서 어려움 가운데 놓여있는 이러한 분들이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세상과 구별됐다고 하는 그 의미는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는 환경을 우리가 그대로 다 받고 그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것은 특별한 다른 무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무기가 있을까요? 기도할 수 있는 무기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는 불가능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가능하게 우리에게 현실 가운데 열매 맺는 이러한 상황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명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간증의 스토리가 있으시죠? 여러분 간증거리 없으십니까? 여러분 간증거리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간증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증했던 내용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간증의 내용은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것들이 나는 할 수 없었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하셔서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것들이 이렇게 가능한 것으로 열매 맺어졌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간증 아닙니까? 이 지금 말씀드린 이 크리스찬 이 건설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나의 간증이 이분에게는 생겼던 것입니다. 2년이 걸릴 것이 한 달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간증거리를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명예스러운 타이틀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시고 하늘의 지혜로 함께 하시고 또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천사를 보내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일들이 우리에게 실제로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 내가 서 있는 곳에서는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들을 지금 이 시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그 열매가 맺혀지도록 하시기 위해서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증거됨으로 인해 그 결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마치 초대교회와 같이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씨앗으로 우리를 곳곳에 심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행하는 것입니다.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의 능력을 힘입고 주의 능력을 힘입자 우리 능력으로는 불가능했던 것이 가능하게 되는 새로운 간증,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증거되는 역사들이 우리에게 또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어려움이 없을까요? 오히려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어려움을 더 많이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상과 더불어서 먹고 마시고 그들과 어울리면서 살아가면 우리 마음 가운데 꺼리낄 것이 별로 없습니다. 세상과 거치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 기준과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거칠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그래서 그것과 부딪히고 그것과 싸워 이겨야 하는 일들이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더욱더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주께서는 우리를 세상 가운데 세워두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약속하신 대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며 구체적으로 내가 느끼지 못해도 지금도 내가 끊임없이 숨쉬는 것을 내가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그 내 길을 동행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길을 갈 때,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주의 이름으로 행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맡겨주신 그 일들이 행해져 나아갈 때 비록 단기간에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장애물로 끝까지 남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수단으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2년 걸릴 일이 한 달 만에도 종료될 수 있는 결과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가능성은 이 한 사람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지금도 그분을 신실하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시기도 하시고 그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또 네트워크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이 막혀 있는 것 같은 상황이라도 우리의 눈은 떠져야 합니다. 길을 보아야 합니다. 그 길은 어떤 길일까요? 예수님이 내게 새롭게 내어주신 그 길. 그 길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길을 보려면 모든 상황을 우리 사람의 수준에서 보면 그 길은 보이지 않습니다.
좌우가 막혀버린 것밖에는, 그래서 답답하고 불가능하고 낭망할 것밖에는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CEO처럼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여겨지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수준에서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셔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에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수준에서 다루어 가시는 역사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돼서 내 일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일을 위탁받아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지시고 내 삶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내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누구를 위해서 사는 삶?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내 일을 이루는 것 같지만 주의 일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내 관점, 내 주도로 보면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은 불가능한 것이 없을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할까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누구에게 물어봐야 할까요? 주님께 물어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그분과 우리의 눈을 늘 맞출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발휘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신뢰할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나를 더 신뢰하게 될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하나님보다 돈이 더 내게 신뢰가 될 때 돈을 바라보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권력이 하나님보다 더 강하다고 느껴지고 내가 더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권력을 바라보고 네트워크를 바라보고 내 주변에 나를 도와줄 만한 그 어떤 일을 먼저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권력을 가진 자도 나에게 붙여주실 것이요, 건강도 나에게 허락하실 것이요, 새로운 네트워크도 나에게 형성시켜 주실 것이요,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일들이 도움을 받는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바로 정해져야 합니다. 이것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질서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억울하게 억울하게 억울한 상황을 당하고 있는 이 과부의 관원을 이제 물리치지 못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이런 소망의 기도를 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크고 비밀한 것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100세 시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긴 인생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길지 않은 그 인생 동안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면서 그 시간을 보낸 것이 가장 유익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겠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 그런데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이 성공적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해야 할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고 거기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능력과 지혜와 또 천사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 우리가 실컷 기도하면서 우리가 살아갑시다. 아까 미국의 건설업자가 서류를 제출했을 때 그 공무원이 이렇게 핀잔하지 않았습니까? 어디 실컷 기도해 보시오. 2년 안에 그 일이 끝나는지. 여러분, 우리 실컷 기도해 봅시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하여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핀잔을 할런지 모르지만 우리는 실컷 기도해 봅시다. 우리가 마음껏 기도해 봅시다. 제가 알고 있는 고위공직자를 했던 한 분이 장로님이신데 이제 한 8순이 가까우셨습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갈 준비를 하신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님 앞에 갈 준비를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로 준비하는 것밖에 내가 무슨 일을 주 앞에 가는 그 일을 준비하겠습니까? 지금도 여전히 왕성하게 활동하시고 많은 일을 행하셔서 정말 기도할 틈이 별로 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분이지만 그분이 바쁘면 바쁠수록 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기도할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내가 주님 앞에 갈 준비를 해야 하는데, 그래서 내가 기도해야 하는데 너무 바쁘다. 그래도 나는 주님 앞에 갈 준비를 위해서 나는 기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결과도 중요시 여기시지만 과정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하나님의 사역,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행하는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최선을 다한다면 그것이 혹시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결코 그것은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비록 이 땅에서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 우리의 수고, 우리의 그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늦었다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가 해야 할 가장 강력한 것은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 안에 분명히 세우고 좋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실 그 뜻을 기대하면서 마음껏 기도해 봅시다. 실컷 기도해보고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어떻게 행하시는지 우리가 기대해 봅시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그 일을 더 잘 처리하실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기도한다고 할 때 어디 한번 실컷 기도해 보셔, 이렇게 우리를 핀잔할지 모르지만, 그리고 우리를 차갑게 냉소적으로 우리를 비웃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 앞에서 그들이 비웃는 바대로 실컷 기도해보고 마음껏 기도해보고 그리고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것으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 봅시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위로함으로 우리를 품어주실 것이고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요. 결과적으로 연약한 나를 통해서 또 한 차례 역사하신 새로운 간증의 스토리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간증이 선포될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또 한 번 증거됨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주셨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실컷 기도해 봅시다. 마음껏 기도해 봅시다. 기도한다고 비웃는 세상을 향해서 열정적인 기도로 우리가 답해 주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심을 증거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지혜도 부족합니다. 경륜도 미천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가장 강력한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세상은 우리를 비웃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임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게 하시고 그 기도의 열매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세상과 구별된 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자로 세상 가운데 우뚝 세워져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해내는 이 시대에 주님의 재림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과 같은 귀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